스승의 날 축하드립니다. <laughs> 오늘 스승의 날인데 아까 카톡 받으셨다고 어떤 제자에게서 카톡을 받으셨나요?
아. 어, 제가 삼일고등학교 학생들에 대한 진한 마음이 있어요.
네. 음.
특성화고인데 저도 뭐 고등학교 때 방황을 했었고 그런 경험을 가지고 학생들이 우리 청년들의 일 년에 대여섯 명씩 도제학교라고 해서 오거든요.
음.
그때 처음 만났던 친구인데 눈이 동글동글하고 굉장히 방황하던 시기에 제가 뭐 좋은 말을 해줬는지 그걸 기억에 남고 이 년 동안 우리 청년들에서 일주일에 한 두 번씩 나오면서 일을 했었죠. 뭐 일했다기보다 저는 공부하는 걸 가르쳤었고 오늘 갑자기 아침에 생각지도 못하게 문자가 왔죠.
어.
제가 꿈에 대해서 굉장히 중요하다고 굉장히 말해줬어요.
네.
인간이 꿈을 꾸지 않으면, 비전을 그리지 않으면 그저 행복한 고양이, 행복한 강아지.
음. 음.
저는 행복을 추구하진 않아요.
음.
왜 그러냐면 그냥 이미 행복해요.
음.
이미 행복은 매일매일 받아들이는 거고 매일매일 주어지는 거지 행복을 목적으로 가진 않아요.
음. 음.
인간의 삶이 참 의미 있고 위대한 건 우리가 영원히 살 것 같지만 사실 굉장히 길지 않은 백 년이라는 이 시간을 정말 남의 것 빼앗고 물어뜯고 무언가를 얻어내고 쟁취하는 그런 삶이 아니라 내 주변부터 시작해서 좋은 세상으로 만들어 가는 거죠.
네. 네.
어, 그거를 위해서 기여하고 기여하고 어, 그런 게 제가 존재하는 이유고 우리 청년들이 존재하는 이유고 우리가 뭐 기장거래처를 엄청나게 많이 기장한다가 아니라 그 기장거래처의 사장님들도 사업가들도 기업가들도 정말 그 안에서 꿈을 발견하고 꿈을 향해서 무언가를 계속 만들어내고 가치를 만들어내고 그런 사람들이 계속 모이는 곳이 청년들이 되었으면 좋겠다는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음. 네. 음.
일단 저질러라.